오늘 할 게임은 레이튼 교수와 마신의 피리 시작해 볼게요. 당신의 이름을 입력해 주세요. 저는 항상 똑같죠? 본 작품은 픽션입니다. 실존하는 인물, 단체, 사건과는 아무런 연관이 없습니다.
옛날 옛적 한 작은 마을에 한 무리의 도적대가 마을을 침범했다.
피하.
잭비우님 어서오세요.
혼란스러운 때에 두려움에 가득 찬 한 소녀가 피리를 불었다. 피리의 소리가 창공에 울려 퍼지자 거대한 마신이 모습을 드러냈다. 그녀는 마신에게 도적대를 몰아내달라고 부탁했고 마신은 따랐다.
이것은 블러드트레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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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SSSSS.
마을은 지켜졌고 마신은 눈 깜짝할 새 사라져버렸다. 하지만 위험이 닥쳤을 때 피리를 불면 마신이 다시 나타날 것이라고 소녀는 굳게 믿었다. 재밌는 이야기지?
그렇군요.
이제 시작하지. 그 다음 장이 점점 궁금해지니까.
예, 주인님.
레이튼 교수예요.
정말로 오늘 밤에 나타나는 거니?
아마도요. 어,
거대한 마신이 나타나서 마을을 파괴한다니.
안녕하세요.
동화 속에서나 있을 법한 일이 정말로 일어날까요?
어서오세요.
글쎄, 그건 곧 알게 되겠지.
그리고 그걸 예언한다는 이상한 아이러니.
전 수습기간 중인데 피르님은 쉬는 중이네요. 키키으.
역시 교수님 주변엔 온통 수수께끼 투성이네요.
네, 저는 쉬는 날이에요.
응? 레, 뭔가 들리지 않아?
피리 소리가 진짜로 나.
근데 피르님한테도 수습기간이 있었나요?
이건 피리 소리?
어,
저도 어릴 때는 있었죠.
마신의 피리.
야, 설마.
어?
어, 아!
마신이 나타났어요.
정말로 있었어.
이게 예전 작할 때는 시장이 무슨
이것이
마신.
로봇을 만들어 놓은 거였는데
이건 뭐 애니메이션인가요?
이게 오프닝이 좀 애니메이션 같은 게 좀 있어요. 그리고 게임 중간중간에도 이렇게 동영상이 가끔 나와요.
이거 DS 맞죠?
네, DS 게임 맞아요.
마침내 제 눈으로 마신을 보고 저는 교수님을 끝까지 돕기로 결심했습니다. 마을의 진실을 뒤덮은 검은 그림자를 교수님과 함께 몰아내겠어요.
레이튼 교수 라스트 스펙터
2011년 이구나. 거의 끝물 때네.
프롤로그 오랜만에 다시 만났네요. 얘 딸 아니에요, 딸? 미스터리 저니 때 나왔던 그 딸 아니야? <laughs> 설마 부인인가? 지금 루크를
어머,
안녕하세요.
보면은
수고가 많아요.
그 레이튼이랑 모르는 사이 같아 보였거든요?
교수님, 교수님. 교수님 편지 왔어요.
편지 왔어요.
어머,
더빙까지 되었네.
네, 더빙 good.
고마워요, 로사.
고마워요, 로사.
또 밤새 일만 하다 잠드신 거예요? 너무 그러시면 다른 교수님들한테 미움받는다고요.
미움 맞는다고요.
그분들께서 보시기엔 전 아직 풋내기밖에 안 되는걸요.
알겠으니까 무리는 하지 말아요. 아, 그러고 보니 델모나 학장님께서 할 얘기가 있으니 나중에 학장실로 오라고 하시던데요.
클라크?
피하 눈웃음 얼굴.
이건 대체 어떻게 된 일이지?
로즈님 어서오세요.
잠깐 다녀올게요, 로사.
그럼 그 학장님도 조금 젊어졌을까?
고마워요, 로사.
아니, 역시 커피는 원샷이죠.
<laughs> 잘 다녀오세요, 교수님.
목소리는 꿀인데 얼굴은 키키키.
알아듣지를 못하겠다니까.
근데 이게 2011년 게임인데 한글화랑 더빙이 작년에 됐거든요? 역시 레이튼 시리즈는 오래오래 가네요.
네, 작년이요.
어?
네, 작년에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어! 이봐요. 큰일 날 뻔했잖아요.
오래간만이네요, 교수님.
당신은
이제부터 시작이네요.
델모나 학장님께서 이야기해 주시지 않던가요?
델모나 학장님께서 이야기해주지 않던가요? 델모나 학장님.
아니요, 못 들어봤는데.
전 레미 알타바라고 해요. 교수님의 새 조수예요.
레미 알타바.
잘 부탁드릴게요.
잘 부탁드릴게요.
잠깐, 제 뭐라고요?
조수요.
이렇게 썸이 시작되죠.
조수가 뭔진 아시죠?
레이튼 키가 몇이지?
<laughs>
그것까진 모르겠네.
저 이만 피바링피트 할 시간 돼서요.
아, 링피트 알겠어요.
알타바양, 실례지만 전 조수가 필요하지는...
아이 참, 레미라고 부르셔도 돼요. 그리고 말씀 편하게 하세요.
그래, 알겠다, 레미.
와우, 바로 말을.
미안하지만 뭔가 착오가 있었던 것 같구나.
나 같았으면 이렇게 바로 못 놀 것 같아요.
아니에요, 교수님. 델모나 학장님께서 제게 직접 부탁하셨다니까요. 어찌나 바쁘신지 학과 회의도 자주 놓치셨잖아요. 그렇죠?
그건 그렇지만...
이제 교수님도 아시겠죠? 교수님은 지금 당장 조수가 필요하시다고요. 그럼 지금부터 제가 교수님의 모든 프로젝트를 도와드릴게요.
예, 이거 조금 스파이 같은 느낌이 드는데?
괜찮죠? 역시 교수님은 우리가 처음 만났을 적 일은 하나도 기억 못하셨지만 그래도 괜찮아요.
아하, 오토바이 그냥 버리고 왔나
언제 봤다고 친한
그냥
했더니
척이야.
바빠서 정신이 없으셨겠죠. 그렇다면 저 같은 조수가 꼭 필요하실 거예요. 오늘은 제 첫 출근이고 만반의 준비를 했어요.
차 위에 오토바이를 매달고 가는 거였더니.
라고 생각했지만 아직 만나봐야 할 꼬마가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어떤 신나는 사건인가요?
레이튼 조수는 남자애 아닌가요?
어떤 신난...
아까 그 남자애.
아까 그 남자애가 원래 조수였는데 이거는 그 더 몇 년 전 이야기인 것 같아요. 루크가 레이튼을 모르는 것 같아.
사건이라 왜 그렇게 생각했지?
그야 왠지 조금 서두르시는 느낌이라서요. 어떤 사건이 교수님의 호기심을 자극한 게 아닐까 생각했죠.
<laughs> 대단한 직감을 타고났구나.
응?
이게 뭔가요? 편지?
맞아. 1시간 전에 내게 온 건데 한번 읽어보렴.
친애하는 나의 벗 레이튼에게.
헐, 이거 풀더빙이네.
구태여 말할 것도 없이 반가워 레이튼.
오, 그러게요. 보통 영상 끝나고 나면은 그 뭐지? 자막만 나오고 더빙까지는
풀더빙이면 돈 꽤나 깨졌을 듯.
안 돼 있었거든요? 그거 모르겠지. 좀 더 지나면 더빙 안 나왔을 수도 있겠죠. 일단은 좀 더 진행해 볼게요.
여기 이렇게 편지를 보낸 이유는? 요즘 도처의 밤마다 수상한 거인이 여기로 와서 건물을 파괴하고 있어서야. 내게 도움을 주면 좋겠는데 너는 그럴 실력이 있다는 게 사실이니 말이야. 조만간 보자고 클라크가. 거인이라니? 교수님, 이 편지를 보내신 분은 누구시죠?
클라크와 나는 아주 오랜 친구야. 장난으로 이런 이야기를 지어낼 리는 없는 녀석인데 말이지. 게다가 숨겨진 또 다른 메시지다.
헐, 숨겨진 메시지가 있다고?
정말 신경 쓰이는구나.
또 다른 메시지요?
아, 이러면서 바로 첫 번째 문제. 친애하는 나의 벗 레이튼에게 구태여 말할 것 없이 반가워 레이튼. 여기 이렇게 편지를 보내는 이유는 요즘 도처에 밤마다 수상한 거인이 여기로 와서 건물을 파괴하고 있어서야. 내게 도움을 주면 좋겠는데 너는 그럴 실력이 있다는 게 사실이니 말이야. 조만간 보자고. 숨겨진 메시지를 끌어 넣으세요. 터치펜을 사용하여 글자를 빈 곳에 놓습니다. 숨겨진 메시지와 같이 글자들을 배열한다 하면 결정을 누릅니다. 단순히 편지를 읽기만 해서는 답을 찾을 수 없을 거야. 숨겨진 메시지는 7글자고 편지의 본문은 7줄이지. 이 사실을 염두에 둔다면 알아낼 수 있을 거다. 이거는 너무 쉽죠?
친구여 도와주게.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너무나도 많이 나왔었어가지고 쉽게 알 수 있는 문제예요. 어딨어? 친, 구, 여, 도, 와, 주, 개.
맡겨만 주세요, 교수님.
친, 구, 여, 도, 와, 주, 랑, 게.
수수께끼한테 휘둘릴 리가요?
어? <laughs> 아, 클라크가 <laughs> 지방 사람이었구나.
키키키.
몰랐네. 정답.
도와주랑께.
편지에 숨겨진 메시지는 친구여 도와주게였다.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 이 반짝캐릿에 대해서는 예전에도 많이 나왔으니까 굳이 안 읽어봐도 되죠? 이제 더빙 안 나온다. 각 줄의 첫 글자를 따면 비밀 메시지가 나오는군요. 레미 실력이 꽤 좋은걸? 훌륭한 조수가 될 수 있겠어. 어머, 감사해요, 교수님. 교수님께 칭찬을 받으니 정말 뜻깊네요.
할 거면 제대로 하지 키키으.
친구여 도와주게 왜 이 메시지를 굳이 숨겨야 했을까요? 나도 그게 궁금하단다. 클라크와는 오랫동안 친하게 지내왔었어. 도와달라는 말을 이렇게 숨길 필요가 전혀 없단 말이지. 이 메시지가 정확히 무슨 뜻인지도 아직 확신이 서지 않는걸? 정말 미스터리예요. 조수 첫날부터 정말 레이튼스러운데요? 레이튼스럽다. 그건 대체 무슨 뜻이? 레이엠이 혹시 그전에 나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니? 들어본 적이 있냐고요? 당연하죠. 전 교수님에 대한 모든 걸 다 꿰고 있다고요. 근데 그렇게 숨겨서 편지를 보내는 거면 어디 붙잡혀 있나? 허셜 레이튼 27세? 응?
누가 감시하거나.
27세에 그레센 헬러 대학 역사상 최연소 교수가 되었으며 수많은 논문을 발표하셨죠.
27살.
원하신다면 내신 순서대로 읊어드릴 수도 있어요. 빈틈없는 지적 능력과 초능력에 가까운 관찰력으로 스코틀랜드 야드의 수사를 도왔고 덕분에 해결한 런던 최악의 미제 사건도 한두 개가 아니고요. 미혼이고 34세.
그럼 지금은 30대구나.
그리고 염소자리, 별자리는 추측일 뿐이지만요. 34세면 나보다 동생이네. 나보다 동생인데 엄청 유명하네. 나보다 훨씬 유명하네.
동생이요.
동생이요. 정말 만반의 준비를 해왔구나. 델모나 학장님께서 왜 널 고용하셨는지 알 것 같은걸? 학장님께 조수를 시켜달라고 조를 때 거절은 거절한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피르님은 뭐 유명해지고 싶은 그런 욕구가 있나요?
있기야 있죠.
나도 사람인걸. 그건 그렇고 왜 내 조수가 되려고 하는지 말해줄 수 있니? 기억 못 하시는구나. 레미? 아, 그래서 지금 어디로 간다고 하셨죠? 말한 적 없단다, 레미. 만약에 내 조수가 되고 싶다면 먼저 규칙을 몇 가지 세우자꾸나. 영국 신사로서 네가 날 따라 위험에 뛰어드는 건 절대 금지란다. 알겠어요. 하지만 모든 규칙에는 항상 예외가 있다는 사실도 잊지 말자고요. 영국 신사라, 하하. 교수님은 정말 재밌는 분이세요. 그래. 고맙구나.
시대가 영국이구나.
아까 네가 한 질문에 대답하자면 우리 미스트 할레리로 가고 있단다. 미스트 할레리? 왠지 익숙한 이름인데요. 6개월 정도 전에 고대 유물이 발견된 곳이지. 아마 타임스지에서 본 게 아닐까? 맞아요. 전설의 황금정원이 미스트 할레리에 있을지도 모른다는 기사를 읽었던 기억이 나네요. 그리고 지금은 미스트 할레리에 사는 교수님의 친구분께서 급하게 도움을 요청하셨고요. 위대한 유적과 연관된 수수께끼의 편지, 그리고 그 주위를 감도는 위험한 기운. 이보다 더 레이튼스러울 순 없어요. 레미, 제발 레이튼스럽다는 말은 그만. 아니다, 됐다. 네, 영국이에요. 영국 신사. <clears throat> 의문점. 타자기로 쓴 편지로군. 클라크는 손으로 편지를 쓰는 편인데. 어? 그럼 이거 함정 아니야? 누가 클라크인 척 해서 쓴 편지인 것 같은데 타자기로 쓴 거면? 미스트 할레리의 지하에는 고대 문명의 금빛 세계가 묻혀있다는 전설이 있다. 진짜로 존재하는 것일까? 아니면 그냥 전설일 뿐일까?
그럼 이거 함정일 가능성도.
함정일 가능성도 있을 것 같아요. 타임스지에 실린 기사에 의하면 미스트 할레리 어딘가에 황금정원이 있을지도 모른다는데, 얘 여기 세 번째 그림에는 루크가 있네, 루크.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는 아까 처음에 동영상에서 본 그 거대한 괴물. 그리고 나머지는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이야기를 진행하면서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저장.